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월 27일 목요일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165일째 힘차게 한번 외쳐보기 전에 시간이 좀 나서 <clears throat> 독서하려고 2층 사무실에 가서 책을 보려고 하다가 화물차에서 이제 화물차 타고 업무 보는 중에 이렇게 간혹 이렇게 예를 들어서 화물차에 물건을 실는 타임이라든가 이럴 때 이렇게 책을 읽어보면 술좀 자리를 익히길래, 오늘 날도 너무 따뜻하고 차 안은 따뜻합니다. 따뜻하고 밖에는 좀 살살해도 차 안은 따뜻하고, 그래서 오늘 화물차에서 이렇게 책을 좀 보려고 화물차로 왔습니다. 왔다가 아침에 시간이 좀 쫓겨서 아침 긍정 확언을 못했는데, 루틴, 아침 루틴, 오늘은 뭐랄까, 두 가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습관, 루틴이나 습관에 관한 그런 얘기들, 글과 그 비슷한 얘기들을 한번 묶어서 <clears throat> 얘기하겠습니다. 요거는 저는, 자, 여러분은 저의 영상 일기 속에 와 계십니다. 저의 유튜브는 구독, 조회수를 원하지는 않고 오로지 저를 위해서 영상 일기 형식으로 제작하고 있고요. 단지 원하는 것이 하나 있다면 올해 안에 <clears throat> 유튜브를 통해서 1달러를 벌겠다, 벌 수 있다 라는 생각으로 한번 1달러를 한번 벌어보겠다는 생각으로 기대 정도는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를 바라지는 이만큼 바라네요. <clears throat> 제가 승용차나 저희 아내 차나, 그러니까 핸들을 타고 제가 <laughs> 핸들을 잡고 가는 그런 모든 교통수단 안에서 하는 루틴이 있습니다. 100번 외치기 두 가지 있는데, 100번 외치기 두 가지를 매일 100번씩 외치는데 문장이 좀 길어서 한 문장당 한 가지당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100번 외치기 20분이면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사실 문장이 좀 긴데 처음엔 짧았는데 갈수록 길어졌어요. 사실은 갈수록 좀 짧으니까 좀 슬렁, 예를 들면 좀 뭔가 느낌이 들어오는 것 같아서 좀 하다 외치다가 조금 길어졌더니 좀 더 마음에 들어서 좀 길더라도 100번 외치기 두 가지를 핸들만 잡으면 합니다. 차에 딱 타면 바로 외칩니다. 예. 매일 집과 카페, 마트 출퇴근만 하는 날은 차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한 20분 정도밖에 안 되어서 100번 외치기 두 가지를 무조건 하지 않으면, 차 안에서 하지 않으면 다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니까 차에서 외칠 때가 제일 좋습니다. 다른 데는 또 좀 하대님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보니까 애 없고 양치질하, 예를 들면 정말 여러 가지 공간에서 한다고 하던데, 저는 내가 해보니까 차 안에서 아침 100번 외치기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며칠 전에 고 작가님 영상 보니까 이 차 문을 잡을 때마다 스쿼트를 하는 습관, 루틴 이런 걸 해보라 그러던데, 저는 이제 차에 탁 올라타면은 긍정확언 100번 외치기를 하거든. 100번 외치기. 오늘도 아침에 대구 가는 날은 제 오늘 매천시장에 야채 과일 장을 보러 가는데, 갈 때 이도 루틴입니다. 갈 때 아침이니까 아침에 가는 길에 고 작가님 영상 10분 미만입니다. 보고 바로 하대님 영상 20분에서 한 25분, 한 20 플러스 마이너스 좀 되는데 영상을 두 가지를 가는 길에 봅니다. 이곳에서 매천시장까지 가는데 35분, 40분 정도 소요되거든요. 고속도로로. 딱 맞아요, 시간이. 두 가지를 보고 볼일을 보고 돌아오는 길에 100번 외치기를 두 가지를 하면은 200번 외치는 건데 40분 정도 소요되거든요. 그러면 또 딱 맞아요, 사실. 근데 오늘은 오는 길에 한 가지 100번 외치기를 딱 하고 나니까 두 번째 문장을 100번 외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예를 들어서 묻고 있더라고요. 저한테 질문하고 있더라고요. 100번 외치기를 하는데 상상하면서 약간 그냥 대충 잡생각하든지 할 수도 있지만, 그 100번 외치기 관련된 문장을 상상하면서 그거를 이룬 나를 상상하면서 이렇게 막 외치는데 다 한 가지를 다 외치고 나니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제 하대님 영상 보다가, 하와이 대생님 영상 보다가 말미에 요런 문장이 있더라고요. 어떠한 습관을 들였다면 이 습관을 유지해야 하는 이유를 명확히 하라는 문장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 그때 차 안에서 그 문장이 생각이 나면서 내가 이 100번 외치기 하는데 이 목표를 하려고 요런 거를 하는데, 그러면 이거를 요런 요 두 가지를 희생해서 예를 든다면 요 목표에 가는 건데, 그러니까 뭔가 헌신 없이 되는 거 없다. <laughs> 그래서 요 두 가지 헌신하고 요 목표를 가는 요런 외침인데, 그럼 이 두 가지 헌신을 함으로 해서 하는 게 이 목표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라는 생각을 질문을 하고 있더라고요. 하니까 결국은 연결이 되어지던데, 결국은 제가 요즘에 제가 한 1년 정도 오는 동안에 완전 나의 습관, 새로운 패러다임이 되었는 게 명확하게 하나 있습니다. 독서. 책 읽는 거는, 사실 책 보는 거는 좀 즐겁습니다. 좀 재밌고, 무슨 짬이 났을 때 책을 보고 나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재밌는 책을 하나 들으면 막 보고 싶고, 책 읽는 거 하나는 명확하게 내게 되었는 거, 이제 나의 습관, 나의 생활, 나의 삶이 된 것 다 된 듯한데, 습관 된 듯한데, 나머지 예를 들면 명상, 그리고 매일 아침 4km씩 달리는 거, 그리고 매일 밤 밤에 웨이트 운동하는 거, 그리고 아침 일기, 저녁 일기, 한 줄 일기, 이런 것들 뭐 수도 없이 많습니다. <laughs> 수도 없이. 저는 돈 안 드는 거면 해보는 스타일, 해보자라는 주의라서 예전에는 아니었지만 지금은 그렇습니다. 나 이 나이가 되어서 시작하는데 너무 뜸들이면은 그 시간 아깝다고 생각되어서 영상 같은 거 보다가 책 같은 거 보다가 어 그래? 나도 한번 해볼까 싶은 생각이 들면 그냥 합니다. 그냥 하는데 수도 없이 많은 작심삼일 같은 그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보냈는데 예전 같으면 야, 나 그냥 네가 뭐 한다고 내 아이고 야, 이게 이런 걸 아무나 하나 이런 생각했을 수도 있는데 꾸준하게 책을 읽고 또 고명환 작가님의 또 좋은 얘기도 듣고 하와이 대택님 영상을 보면서 동기부여라든가 또 과학적인 증거들 이런 것들을 꾸준히 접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작심삼일이 반복되는 것도 가끔 하대님 영상에서 봤던 작심삼일을 반복하는 능력이 커져. 예를 들면 내 안에 있는 100이라는 능력 중에 내가 계속 작심삼일만 반복하면 결국에는 작심삼일을 반복하는 능력이 커져서 뭘 해도 작심삼일만 하지 않을까라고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바라보고 그러면 나를 자책하게 되고 내한테 화나게 되고 되니까 그렇게 바라보지 않고 그 어떤 나에게, 그러니까 작심삼일이 반복되더라도 항상 생각했는 게 뭐냐면, 제가 그래도 매일 10쪽씩 책을 안 읽은 날은 며칠 안 되거든요. 365일 중에 책을 10쪽 독서를 안 한 날은 작년 같은 경우에도 30일은 안 될 거예요. <laughs> 명확하게. 그중 한 10일, 15일 되면 많이 됐을까? <clears throat> 그러면 참 잘한 거잖아요. 그죠? 고 작가님. <clears throat> 독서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뭘, 그렇게 그래. 나도 저렇게, 나도 내가, 저건 내가 내 걸로 한번 만들어 봐야지. 내가 이거 내 패러다임으로 만들어 봐야지. 이 습관을 만들어 봐야지 라고 생각하고 결심하고 했는데 작심삼일이 되었어도, 오늘 만약에 내가 뭘 안 했다, 명상을 안 했다, 예를 들면, 그런데도 명상 안 한 거에 초점을 맞춘 게 아니라 그래도 하루를 보내면서 그래도 나 오늘 10쪽 책 읽었으니까 그만큼 성장했다. 내가 비록 오늘 아침에 운동 안 했고 저녁에 운동 안 했지만 안 한 거, 못 한 거를 바라보는지 않고, 못했지만 나 오늘 10쪽 책 읽었잖아. 응? 그래도 오늘 10쪽 책 읽은 만큼 성장했잖아. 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랬더니 그렇게 1년 이상을 보냈더니 작심삼일을 반복하다 어제 <clears throat> 반복하다가 오늘, 그러니까 오늘, 어제 오늘이었는데 어제 갑자기 어제 아침 긍정하고 학원을 할 때 방에 아이들이 들어오는 바람에 할 얘기는 좀 더 긴 영상이었습니다. 사실은 어제 15분짜리였나? 좀 더 긴 영상이었을 건데 아이들이 들어오는 바람에 사실 잘랐습니다. <clears throat> 자르고 긍정하고 외치고 끝냈는데 어제 건 어제 거니까 지나가고, 오늘 그냥 아까 오는 길에 차 안에서 저한테 질문을 하다가 사실 요만한 깨달음이 하나 왔습니다. 질문을 하다가 요만한 깨달음이 하나 왔는데, 그러니까 어제 하대님 영상에서 이 습관을 들이려는 이유를 명확하게 해보라 라고 얘기하는 그 문장이 떠오르면서 내가 왜 이거를 해야 이렇게 되는지, 이걸 왜 해야 되는지, 예를 들면 이런 생각이 되게 들면서 오늘 아침에 이제 그 아까 아, 그렇구나. 결국은 내가 예를 들면 밤에 밤 늦은 밤에 뭐 야식을 먹는다든지 또는 술을 마신다든지 그래서 늦게 자게 되면 결국은 이게 아침에 영향을 주는구나. 아, 이거 정말 끊어내고 이제 정말 끊어내고 가끔 이런 생각, 요즘 많이 하는 생각인데 이거 정말 끊어내고 아침에 예전에 하던 거, 지금 이 좋은 아침에 그 좋았던 그 루틴들 다시 빠지지 않고 체인으로 <laughs> 매일매일 하는 걸로 가야 되겠다. 결국 이거다. 그러니까 5% 계획과 95%의 실행, 그리고 갑자기 좀 끊어졌습니다. 오늘은 좀 여러 가지, 그리고 또 싯다르타 생각났습니다. 싯다르타 책 보면은 싯다르타가 그 책 안에서 책 독서하는 내용은 잘 없는데 사색하고 명상하고 행동하고 그리고 깨닫고 그런 내용들인데, 오늘 좀 더 생각한, 하는, 내가 내 몸은 생각의 도구다. 하대님 영상에서 본 내용이죠. 내 몸은 생각의 도구다. 생각한 대로 살 것인가, 살아가지는 대로 살 것인가. 요 문장들이 항상 제 머릿속에 많이 남아 있었었거든요. 마음에 드는 문장이기도 하고, 또 후회가 되는 날들이 많기 때문에 후회되는 날들마다 생각했던 내한테 물었었어요. 이렇게 성환아, 너는 생각한 대로 살 거냐, 아니면은 오늘처럼 이렇게 또 사라지는 대로 살 거냐, 이런 질문들을 가끔 했었습니다. 가끔 했는데 요즘 많이 하는 말이죠. 생각이죠. 아는 자 말이 없고 모르는 자 말이 많다. 생각한 대로 살 것인가, 사라지는 대로 살 것인가. 그리고 몸은 생각의 도구다. 이런 단어들이, 문장들이 굉장히 요즘에 좀 내한테 많이 남아있었는데, 결국은 오늘 질문을 내한테 하다가 또 요만한 깨달음이 오면서, 아, 결국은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오늘 뭔가를 좀 더 명확하게 끊어내는, 그리고 끊어내고 뭔가를 명확하게 끊어내고 생각한 대로 살아야 하겠다는 단호한 결의가 좀 더 오늘 꿈틀거리고 하는 날인 것 같습니다. 아마 예전과는 좀 더 다른 그 질문을 통해서 뭔가 깨달음이 오니까 뭔가 좀 느낌이 다릅니다. 느낌이 다르고, 아, 이제 내가 이렇게 할 수 있겠다라는 명확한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오늘 드는 것 같고, 제가 작심삼일 수많은 작심 3일들 반복했지만 책을 손에서 놓지 않았더니 결국에는, 그리고 아침 긍정 확언도 꾸준하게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꾸준함으로 뭔가 잘하려고 또 조회수를 바라고, 뭐 예를 들면 뭘 되게 잘해보고 싶은 생각이 많았지만 잘하려고 뭘 하지 않고 그냥 꾸준하게 책 읽고 긍정확언 외치고 100번 외치고 계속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그리고 뭔가 내한테 화가 나고 하는 부분들도 있었지만 그래도 하루를 마감하는 시점에서 잘했는 점, 성공한 점, 좋았던 점을 자꾸 바라보고 속도보다 방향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자꾸 그런 면을 바라보려고 생각하고 살았더니 긍정적인 면을 바라보는 능력이 예전보다는 예전에는 자꾸 나를 비방하는 게 생각이 많이 들었다면 자꾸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긍정적인 면을 바라보는 능력이 커지고 또 칭찬하는 것도 늘고, 감사를 하루 100번씩 외치면 감사할 일이 생긴다고 하는데 좀 그런 것도 같고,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작심삼일을 수없이 반복하더라도 잘한 거에 있다면, 잘한 게 있다면, 성공한 게 있다면 그 성공한 거에 초점을 맞추고 작심삼일 반복할지라도 너무 자책하지 말고 계속 꾸준하게 도전하고, 그와 도전하는 그 과정 안에서 독서하고 뭔가를 꾸준하게 하다 보면 언젠가는 자기의 속도, 막 사람 고 작가님이 사람 한순간에 변한다 그러던데 바로 변한다고. 근데 제가 의지가 약한지 결단력이 약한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러지 못했는데 한 1년 이상 꾸준하게 독서하다 보니까 그 나의 속도대로 내 속도에 지금 내 속도에 그 내가 우물쭈물하고 작심삼일 반복하고 하는 그 시간 안에서도 그런 시간 안에서도 1년밖에 안 되는 시간에 뭔가 어떠한 또 위치에 도달하고 한순간에 바뀐 건 아니고 점차적으로 조금 조금씩 생각이나 고 작가님 말씀, 하대님의 영상, 나름대로 책 읽고 느낀 점들, 이런 것들이 나를 조금씩 계속 바꿔왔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문득 던진 질문에 내 스스로 감동하고 깨우치고 뭔가 또 이렇게 정말 탁 또 한 계단을 점프해가는 그런 느낌을 받는 오늘이 아닌가. 작심삼일 반복해도 괜찮습니다. 괜찮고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작심삼일 반복하면 작심삼일만 반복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책을 통해서 동기부여 영상을 통해서 계속 자기 자신을 후회하지 말고 계속 작심삼일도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또 자기의 속도에 맞게 변화하는 자신을 만날 것 같습니다. 근데 결국엔 실천인 것 같아요. 실천. 그러니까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몸은 생각의 도구다. 그러니까 생각하고 몸을 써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런 하루고, 하나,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여 그 감사함으로 세상에 이로운 가치를 전달하며 살고 있다. 둘, 나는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셋, 나는 원하는 것을 매일 100번씩 외쳤더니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넷, 나는 매일 아침 운동복을 입고 매일 밤 손가락 장갑을 꼈더니 진정 건강한 신체를 갖게 됐다. 다섯, 나는 장모님을 위하여 중국어 공부를 꾸준히 하였더니 사업을 중국에도 진출하게 됐다. 여섯, 나는 매일 10쪽씩 책을 읽었더니 나의 최고인은 독서다. 일곱, 나는 독서와 글쓰기로 사유의 시선을 높였더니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 진정한 천억자산가가 됐다. 여덟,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살고 있다. 아홉, 이렇게 나의 시간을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사는 시간들로 채웠더니 군자 같은 지혜로운 사람이 됐다. 열, 나는 유튜브 앞에 책을 놓았더니 유튜버가 됐고 1달러. 독서 앞에 질문을 놓았더니 강사가 됐고 글쓰기 앞에 사색을 놓았더니 작가가 됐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